네, 안녕하십니까. 어, 더불어민주당 순천갑 김문수 국회의원입니다. 어, 오늘 이 기자회견은 동학민족통일회와 평화민족통일원탁회의에서 어, 남북 평화, 어, 최근 음, 아마 어, 남북 평화 관련된 어, 기자회견 호소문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예, 순서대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동민회 상임의장 노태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현아의 민족사적 당면 과제는 누가 뭐라 해도 민족의 평화통일일 것입니다. 그리하여 동민회는 그 연대기구인 평화와 민족 통일을 위한 원탁회의와 함께 집단 지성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어, 그 결과 어, 통일은 민족 상잔을 어, 겪었기 때문에 상흔이 너무 깊습니다. 그래서 일국양제로 뒤로 미루기로 하고 일단은 삼통 실현부터 우리가 아, 추진하자. 왜 중국은 대만과 싸우면서도 일찍이 통행, 통신, 통상을 이루어냈습니다. 왜 우리가 배달결에 천성민족인 그 한민족은 그걸 못합니까?
그리하여 저희들은 이 삼통 실현은 민족 간의 동포끼리 일종의 인간 띠기 운동 형식으로 민족 자주, 자결의 그런 정신으로 이루어내고자 해서 지난해 오월에는 북경에서 북측 인사를 만났습니다. 삼통 실현을 해서 어떻게 하든지 궁극적으로 우리가 공생 공영할 수 있는 그런 그 한반도 평화 공존의 세상을 열어가자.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는 그런 뭐, 어, 노력을 하자. 이래하여 어, 어, 우리가 북에서 초청을 해주면 거기에는 천도교 청우당이 있고 우리 한국에는 어, 천도교 동민회가 있기 때문에 에, 초청장을 보내면 우리가 방북단을 구성해서 어떻게 하든지 이번 기회에 삼통 실현은 우리가 이루어내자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어, 그런데 현지에 가보니까 국경선이 코로나 정국으로 해서 아직까지 이렇게 다, 음, 닫혀져 있었습니다. 그래하여 저희들은 초청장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일단 우리가 국내 차원에서 우리 민족 스스로 남남 갈등을 우리가 이렇게 해소하고 그런 의미에서 여야를 막론하고 또 보수 진보를 막론하고 애국심을 가진 정치인들, 지도자들을 지금 만나기 시작했고요. 한편 지난 연말에는 우리들의 이런 그 삼통 실현의 정신을 기어이 실현하고자 아, 그동안에 우리가 정전 칠십 년을 맞이해서 칠이칠 선언문을 우리가 어, 발표를 했고요. 또 삼일 선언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언문 자료들을 우리가 소책자를 만들어서 그 소책자들을 우리가 주변 국가들에게 다 배포를 했습니다. 심지어 이유, 유엔 우리가 본부에까지 다 등기로 우리가 우편물을 보냈는데요. 근데 이런 과정에서 어, 윤석열 정부의 출범 이후 작금에는 남북관계가 어, 이 동족 간의 이 평화, 우리가 이런 소통의 이런 그 분위기가 완전히 이렇게 대결 국면으로, 전쟁 국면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래서 우리들의 이 삼통 실현의 정신을 일반 국민에게도 이렇게 내외신 기자회견 여러분들에게 이걸 알려서 일반 우리가 국민, 시민, 대중들도 민중들도 이거 알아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이런 그 기자회견을 아, 이렇게 에, 장소를 우리가 마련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세한 내용은 이 내외신 기자회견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기자 여러분들 잘 읽어주시고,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 방북단을 구성하고 있는데 방북단 동지들이 이 문단별로 이렇게 나누어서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 우리 민족의 운명을 좌우하는 전쟁의 분위기가 고조되는 가운데 에, 여러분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에, 말씀하신 대로 어, 예, 동학 천도교 동지들과 애국 시민 원탁회의 동지들과 함께 평화운동을 위해서 여기에 서게 되었습니다. 예, 정부에다가 우리 민족의 운명과 전쟁이 일어나면 초토화되는 이 현실을 보면서 다 맡길 수가 없다. 우리는 이 지금까지 우리가 쌓아온 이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삶을 우리 후손들에게도 전해줘야 되고, 남북 민족이 멸망하지 않고 공존하는 평화체제가 중요하다 해서 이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반도의 위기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삼통 실현을 구동 존리적 접근으로 수천 년 역사와 조상들을 공유해온 동족 간의 관계는 남이나 북의 정권에 의해 하루아침에 끊어버릴 수 없는 천륜이다. 사태와 사물을 일면적이고 주관적으로 봐서는 안 되고 구체적이면서도 전면적으로 보아야 한다. 남북이 동족관계, 민족관계로부터 적대적 두 국가관계로 선언한 이후 일촉즉발의 전쟁 위기가 펼쳐지고 있다. 지금까지 선제 타격론, 북한 주적론, 참수작전 등 대북 적대 때문이다. 이 대북 적대시 정책이 오늘날 고조되는 위기의 근본 원인이다.
원인이 사라지지 않으면 그 결과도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은 자명한 원리다. 이에 대하여 미국의 승인과 지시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남조선 당국이 어떻게 중재자, 촉진자 역할을 할 수 있단 말인가 묻고 있다. 남북 당국 간 선언의 정신에 맞게 민족 자주, 민족 차별의 관점에 입각해서 민족 문제를 주체적으로 돌파해 가려는 노력 없이 미국의 눈치나 보며 수수방관하고 있기 때문이다. 남북 정상 간 체결한 합의가 자주적으로 순조롭게 이루어질 때 정상회담이 존재할 이유가 있는 것이다. 리비아식 무장 해제와 항복을 요구하는 미국에 의해서 하노이 조미 정상회담이 성과 없이 끝나고 선 대선의 국면이 대립물로 전화되어 강대강의 격렬한 대치로 전화된 것이다. 민족 동족 관계가 적대적 두 국가 관계로 전환한 이후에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의 기치가 담겨있는 삼 대 헌정 합의 철거되었다. 삼천리 금수강산, 팔천만 결의 등 어휘도 낡은 상황의 산물이라며 더 이상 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심지어 기층의 자주적인 통일운동 진영이라고 할지라도 더 이상 평화 통일을 같이 도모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보고 조평통과 범민련, 육이오 위원회, 북측 지부들도 모두 정리하기로 하였다. 그러나 이것이 가진 실제적 의미는 동족 민족 관계를 전면 폐기하고 통일지향 자체를 버린 것이라고 할 수 없다. 민족 관계가 일시적으로 파탄이나 적대적 두 국가 관계로 전환하는 것으로 이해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를 둘러싼 상황 사태에 대한 일면적인 인식, 비주체적 인식은 반드시 사태와 사물을 구체적으로 보면서도 총체적 전면적으로 봐야 한다.
자국민을 전면 희생을 하여 젤렌스키가 유라시아에서 수행하는 역할이 동북아시아에서 야기될 수 있는 국제 상황에서 북은 전쟁을 억제하고 체제 유지를 위해 핵무력의 기본 사명이 있다며 헌법에 명기하고 있다. 그런데 한반도와 동북아에서 전쟁은 필연적으로 발발할 것인가? 지금 전쟁위기가 점점 고조되는 상황에서 우연적 비, 비교적 사소한 사건으로 국지전 전면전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은 분명하다. 그러나 필연적이라는 것이 반드시 전쟁이 날 수밖에 없다는 것은 아니다. 불가항력일지라도 인간의 힘으로 막을 수 있는 주체적 활동이 필요한 것이다. 필연적은 숙명이 아니라 운명은 체념이나 수수방관의 다른 표현이다. 그러므로 한반도에서 전쟁은 반드시 막아야만 하는 것이다. 평화 애호주의가인 애국 민족 세력이 나아갈 것이다. 민중의 열망에 충실하며 이를 실현할 수 있는 민중의 압도적인 지지에 기반하여 나가야 한다. 한반도에서 전쟁이 터진다면 그것은 누구의 승리를 논하기 전에 그동안 민중이 쌓아올린 물질적 성과는 하루아침에 잿더미로 변하게 될 것이다. 따라서 정세는 외부적 상황에 의해 규정되기도 하지만 내적 주체 역량에 의해 결정된다. 지금 현재 외부적 경제 규정력이 훨씬 더 크고 내적으로 외국 애민 세력들의 활동 역량, 주체 역량은 대단히 미약하다. 그러나 외부적 정세 규정력이 아무리 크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주체적으로 정세를 개척해 나가야 한다. 자신의 주체 역량에 공고한 발전 없이 남의 힘만을 믿거나 남의 힘에 의하여 살아간다면 그것은 군사 모험주의에 의한 것이다. 외부 세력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것이 내적으로 가하는 압력과 영향을 충분하게 활용하면서도 결국 시민 민중의 잠재력 영향을 믿고 그 힘에 의하여 정세를 개척해 나가야 한다. 민족, 민, 동족 관계의 재반 걸림돌을 주체적으로 개척해 나가야 한다. 선대선의 국면이 제국주의와 그 주부들의 책동으로 끝나고 그것이 대립물로 전화되어 강대 강의 격렬한 대립과 대치로 전환한 것이 필연적이었다면 이것이 새로운 수준에서의 발전적인 상황을 낳을 것이 필연적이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는 친선 민족으로 배달 결의의 긍지를 가지며 부동 전이 전위적 접근으로 삼통, 통행, 통신, 통상의 실현을 기어이 이뤄내고자 한다. 아울러 미국의 브룩스 미국, 미군 사령관도 언급한 바 있는 남북미 동맹 체결, 동족간 적대시 정책 폐기를 주창하고자 한다. 보국, 안민, 관계 창생, 동기 일체의 동학혁명이 정신과 새로운 자세로 나아갈 것이다.
이제 온 민족과 전 세계의 기대와 염원을 안고 시민사회 단체와 정당, 정부와 국회 모두가 나서서 한반도 평화 프로젝트를 힘있게 추진하자. 그러기 위해서는 남과 북 배달결의 간의 조건 없는 평화대회는 물론 남북, 미중 등 관련국들의 평화와 평화를 위한 위대한 결단과 행동을 추구하면서 아래와 같이 제안한다. 하나, 남북의 평화로운 공존과 삼통 실현으로 한반도는 물론 동북아의 인류, 인류의 평화를 지키자. 하나, 남북 정부는 극단적 적대와 대결 정책을 내려놓고 남북미는 무조건 대화를 시작하자. 하나, 남북미 평화투쟁, 평화동맹, 북미 국교 수수리, 한반도 동북아 번영 프로젝트를 추진하라. 하나, 남북미 모두 일체의 적대 행동과 군사훈련을 중단하고 핵무기는 현 상황에서 동결하라. 하나, 남과 북, 미국, 러시아, 중국은 인류에 기반하여 동북아 평화를 위한 대화를 즉각 시작하자.
안녕하세요. 지금 관계자신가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육일 동학민족통일회 평화민족통일원탁회의 이상입니다.
그 발표하시는 분이 이름 순서대로인가요? 지금 말씀하시는 분 이거 순서대로인가요? 이름이?
영문 어, 원고는 다 읽지 않고 맨 마지막 페이지 부분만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We would like to propose the Korea Peace Project to the National Assembly, the government, and the citizens. One, well, we should build peace of the world and uh, Northeast Asia through the realization of the peaceful coexistence of North and South. And three, communication, three, traveling and free trade. One, start immediately the dialogue between North Korea, U S A, South Korea. Stop uh, the enemy relations and the policies. One, start the uh, Northeast Asia peace process for the prosperity by the normal diplomatic relations between North Korea and U S A, and peaceful alliance of U S A, North Korea, and South Korea. One, stop the military drills and enemy confrontations between U S A, South Korea, and North Korea. Freeze the nuclear weapon power in current situation. One, North and South Korea, the United States, Russia, and China should immediately start dialogue for peace in Northeast Asia based on humanity. 여기 제가 추가해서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에 북경에 있는 대사관의 리동수 전 말레이시아 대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역 담당 박, 어, 국장과 우리 측에서는, 어, 그 노태구 교수님, 또 이상면 전, 어, 서울법대 교수님, 그리고 노정선 셋이서, 어, 다섯이서 만나서 다섯 시간 동안 북측, 어, 식당에서 대화와 협의, 예, 토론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이것은 아마 작년 일 년 동안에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북측의 대사급 사람과 만난 그런 계기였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